평소에 조진혁 아나운서는 술 마실 때 한 잔만 먹어도 얼굴이 빨개지잖아요.
새빨개지죠, 저는. 네.
이게 보통 간이 해독을 못해서 그렇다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맞을까요?
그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네.
네, 뭐 술 잘 마시는 사람한테는 뭐 간이 세서 그렇다, 뭐 이런 여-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이게 정말 뭐 술을 잘 마시는 사람은 간 건강도 좋은 건지 궁금한데 김남식 원장님 어떻게
네. 음.
네.
보시나요?
일단은 맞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요?
원칙적으로는 맞는 얘기이고요. 이제 간은 여러 가지 대사를 다 조절하고 특히나 그 중에서 해독작용이 뛰어난 기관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술을 드시게 되면 술의 대사산물인 아세트알데히드라는 그런 물질이 생깁니다. 요게 이제 독성이 있는 물질인데요.
네.
간에서 이거를 대사시켜서 이제 담즙으로 해서 소화기관으로 분비시키거나 아니면은 소변으로 배출을 시켜야 돼요. 근데 이러한 역할이 좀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술이 좀 약하신 분들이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뭐 간을 분해해주는 효소가 부족하다 이런 얘기도 들어보셨잖아요.
어,
그래서
네.
네.
그러한 분들은 이제 간의 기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해독작용이 잘 되지 않아서 술이 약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빙 아나운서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이제 효소들이 많고 간이 튼튼하다고 좀 볼 수가 있고요.
음. 또 저를,
그렇죠.
네.
또 저를 예시로 드시네요, 원장님.
<laughs>
원장님도 뭐 마찬가지 아닌가요?
아, 잘 드시잖아요.
<laughs>
네.
네, 조진영 아나운서님 같은 경우는 그런 효소가 좀 부족하거나 간 기능이 좀 아무래도 타고난 간 기능이 좀 떨어진다고 볼 수는 있는데
네. 네.
네.
꼭 간 기능에서만 다 유래되는 것은 아니고요.
아.
뭐 풍채가 좀 큰 분들은 이제 소화를 잘 시키는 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 술이 더 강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술을 먹었는데도 소화기관에서 흡수를 못 시키는 분들은 또 술이 또 강할 수 있고,
네.
음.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다른 여러 가지 요소들은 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도 뭐 간이 건강하다, 나는 간이 세다라고 해서 과음해서는 안 되겠죠, 원장님?
네. 네. 과음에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음.
어, 그래서 어, 장기간에 술을 드시게 되면 저는 늘 장사 없, 술에는 장사 없습니다 말씀을
음. 네. 아.
아,
드리는데요. 나중에 이제 뭐 자기의 주량이 주는 거 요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고 장기간에 음주를 하신 분들의 구십 퍼센트가 지방간이 생깁니다.
음.
어, 간암에 어, 선행되는 원인이 또 구십 퍼센트가 지방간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지방간, 간경화, 그리고 간암 이러한 코스를 많이 밟게 되는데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장기간 음주를 하시면 암만 본인이 어, 간이 튼튼하고 해독 능력이 뛰어나시더라도 간, 어, 세포를 손상시키고 지방간이 생길 수 있을, 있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저는 뭐 김남식 원장님이 최근에 왜 절주를 하시고 금주를 하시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됐어요.
아, 네.
간 건강을 위해서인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네.
이게 뭐 술 자주 드시는 분들 중에 이제 구십 퍼센트가 뭐 지방간이 되고 이게 또 심하면 간암으로 발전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네, 술을 뭐 잘 마시는다고 해서 많이 마셔도 된다.
네. 음. 아, 무서워요.
이 얘기가 아니라는 점을 꼭 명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정말.